할게요. 원이 x 빼기 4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36이라는 원이고요. X축과의 두 교점을 AB라고 그림에 나와 있습니다. 교점을 AB라고 놨습니다. 그 다음에 X축 위의 점 C가, 그쵸? 원 위를 지나는 점 P에 대해서 P 아무 임의의 점이고요. 거기서 이제 C 직선을 쭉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면 바로 중요한 대목이 나옵니다. 각 CPA하고요. 바로 여기랑 여기랑 같은 이등분선이 된다는 겁니다. 아주 중요한 힌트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OA랑 평행한 직선인데 이 직선이 B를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
네.
그렇죠? 여기까지. 그래서 그 교점을 Q라고 잡았다. 다음 옳은 것만 고르시오라고 나왔는데 P는 Y좌표는 양의 실수다 위에 있다는 거고요. 점 O는 원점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점 C의 좌표를 구하라고 나왔는데 이거 보시니까 고정값입니다. 고정값. 맞아요? 그러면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할게요. 얘를 선생님이 복사를 해놨어야 되는데 낙서를 해놔버렸어. 그래도 복사를 먼저 떠놓겠습니다. 왜냐하면 1번 풀 때 필요하기 때문에 얘를 옆에 떠놓을게요. 그래서 1번 같은 문제는 어떻게 푸냐. 첫 번째, 이 선생님 아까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등분선의 원리가 어떻게 되죠? 만약에 여기 이등분선이면 여기 M 대 N이면 M 대 N이다.
네.
그쵸?
네.
그러면 이 이등분선은 이 B가 항상 일정하다는 겁니다. 이 길이하고 이 길이로.
네.
그럼 이 문제는 어떤 문제죠? 바로 아폴로니우스의 원의 문제입니다. 이 거리가 M 대 N으로 일정한 점을 P로 잡는다면 이 P가 원을 그린다 그랬죠. 그게 아폴로니우스 원이잖아요.
네.
선생님 그때 설명할 때 뭐라고 설명했냐면 여기가 내분점이라고 설명을 했었고요.
음,
여기가 외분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해되셨습니까?
네.
이렇게 풀면요. 여기가 지금 이 길이가 아까 보시면 반지름이 6이고 4,0이에요. 중심이 4,0에서 6만큼 가니까 이 길이가 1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음,
그럼 이 길이가 나와버리죠. 얼마라고? 2.
이,
이 m 대 2로 잡고 여기가 m 대 2라고 잡으면 여긴 뭐라고요?
좀,
내분점. 그래서 m 플러스 2 대 맞죠?
네.
M 대 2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? 어차피 x, y가 있으니까 x만 잡을게요.
네.
여기가 어떻게 되죠? 이좌표 a라고 잡겠습니다.
네.
맞습니까? 그러면 이 길이 2대 마이너스 a로 잡을게요. 2대 얼마가 된다?
M.
그래서 여기에다가 m을 곱하고요. 2m 맞습니까?
네.
잠시만요. 이 좌표가 몇 콤마 몇입니까? 0,0이죠.
네.
그래서 이거 안 된다. 자, 선생님이 잘못했네요. A 곱하니까 0이 돼버리고 A 곱하니까 마이너스 2a 플러스 2a 길이 값이니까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.
네.
이 점이 바로 이겁니다.
네.
맞습니까? 됐나요?
네.
잠시요. 보겠습니다. 이 좌표가 얼마라고요? 지금 우리 y가 어차피 마이너스 a, 0이니까 y는 신경 안 쓰고 x만 신경 쓸게요.
네.
n, 2로 나눠주면은 n 플러스 2분의 a 곱하니까 0이 될 거고 a 곱하니까 마이너스 2a 이렇게 쓸게요. 맞죠? 이게 얼마다? 좌표가 나왔죠. 얼마라고? 마이너스 2. 그래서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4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요.
네.
외분점 해주니까 m 빼기 2가 될 것이고요. a 곱하니까 0이고 a 곱해주니까 얼마가 된다? 2a 이렇게 되겠죠.
네.
a가 얼마가 나온다? 10이다. 맞습니까?
네.
그래서 2a는 10m 빼기 2 이렇게 나옵니다. 맞습니까?
20 아니에요.
잘했어요. 정신 차렸나는 <laughs> 보고 있는 겁니다.
음.
2a는 2m 플러스 4가 될 것이고요. 그쵸?
네.
그 다음에 그러면 2m으로 이거 정리하면 2a 마이너스 4가 될 것이고 a만 구하면 되니까 이렇게 정하겠습니다. 넣어주면 20a고요. 마이너스 얼마가 나온다?
40.
40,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20 이렇게 나오겠죠.
네.
정리해주니까 마이너스 18a는 마이너스, 잠시만요. 근데 여기서 지금 실수가 나왔습니다. 그쵸? 여기 2m이라고 나왔는데 여기 넣을 때는 10을 곱해버렸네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지우고 설명을 할게요. 그러면 5배 하니까 10a 마이너스 5배 하니까 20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겠네요.
20. 네.
이거 빼주니까 마이너스 8a가 나오고 마이너스 얼마가 나온다?
40.
40. a 값이 얼마가 나온다?
5.
A 값이 5가 나온다. 그래서 여기 좌표가 얼마가 된다고요?
마이너스 5,2.
그래서 이게 틀린 겁니다.
음.
이해돼요?
네.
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. 바로 이 P가 어떻게 됩니까? 계속 이동하는 점이잖아요. 그래서 가장 유리한 걸 뭘로 정하면 된다? 직각삼각형으로 여기를 지나 P를 잡아주시면 돼요. 그럼 이 점을 P로 잡아주시면 이렇게 해서 이 직각삼각형이 나오겠죠.
네.
이해됐습니까? 그럼 그려볼게요. 이렇게 되고요. 이게 X축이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등분선을 쭉 그으면, 그쵸? 이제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이제 2가 되겠고, 이 길이만 이제 뭐 K로 잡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됐습니까?
네.
그럼 이 좌표를 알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게 x가 0일 때죠. X가 0. 그래서 여기다가 x는 얼마? 0 대입시켜주면 얘가 16이 나오고 y의 제곱은 20이 나와요. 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가 나온다? 2루트 5 이렇게 나온다고요.
2, 5. 네.
맞죠?
네.
그러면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 할 수 있겠죠.
네.
맞습니까?
네.
그래서 여기가 지금 K 대 2는 그러니까 2루트 5인데 여기 이것 대 이거의 비율은 이것 대 이거의 비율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
네.
그래서 여기 얼마 나옵니까? 이렇게 나온다고요.
네.
이게 이해되시나요? 여기까지는?
네.
여기 이게 이해가 돼야 돼요. 이 길이가 2루트 5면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니까 K 대 2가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렇죠?
네.
맞죠? 그러면 이제 피타고라스로 풀 거예요. 이거 제곱해주면 K의 제곱 5가 나올 것이고요. 맞습니까? 은 이거 두 개 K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20 이렇게 되겠죠.
네.
그래서 5K의 제곱, 5K의 제곱은 K의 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4K 플러스 4 플러스 20 이렇게 나올 겁니다. 넘겨주면 4K의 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26, 24는 0이다. 4로 나눠주니까 이렇게 될 것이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6하고 얼마 나왔다?
2하고 4.
2하고 3이죠. 마이너스 이렇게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, K는 얼마가 나온다?
3.
3 이렇게 나오죠. 근데 우리 이 K는 우리가 뭘로요? 길이로 잡았어요. 길이.
네.
따라서 음수는 안 된다.
네.
길이로 잡았기 때문에 K가 3이 나와요. 이 K 길이가 3이라고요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,0이니까 3을 더 가니까 얼마 나온다? 마이너스 5,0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을 했고요.
마이너스 5, 0.
사실은 우리 아폴로니우스 원이 기억이 났으면 내분점 외분점으로 풀어도 되고, 이렇게 직각을 만들어서 왜 임의의 점이니까 자기가 편한 데 그려놓으시면 됩니다.
네.
두 번째 보겠습니다. Y 좌표의 최대값이라고 나왔는데요. 근데 아이고, 복사해 놓은 걸 다 여기 다 써버렸네. 바보같이. 볼게요. 지금 얘랑 얘랑 평행하다. 맞습니까?
네.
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뭐한다?
닮음.
닮음이다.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가 마이너스 5였어요. 이 길이가 얼마다? 5.
5.
이 길이가 얼마다? 이렇게 되겠죠. 15.
네.
맞습니까?
네.
그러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에요?
1대 3.
1대 3이다. 이거 그러니까 선생님 닮음 엄청 좋아하죠? 근데 닮음이 도형 나오면 엄청 많이 쓰인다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잘 보시면 그러면 이거의 최대값은 이 최대값에 곱하기 3이다. 이해될까 안 될까요?
네.
그럼 P의 최대값은 여기 쭉 가다 보니까 저기 최대값이네요. 얼마예요? 여기가 최대값이네. P의 최대값이.
네.
얼마일까요? 반지름.
6, 네.
여기 6이야, 6. 이거의 몇 배라고요?
3배.
3배 얼마예요? 최대값이 그래서.
24.
4배고 그거는 3배.
아, 18.
그래서 18이 나와요.
아, 네.
이해되세요? 그래서 이 Q의 최대값은 P의 최대값의 3배다.
네.
그럼 P가 쭉 이렇게 움직일 때 이 높이, Y값이라니까 이 높이잖아요. 그쵸?
네.
높이는, 그러면 얘가 가장 높을 때가 언제야? 이렇게 커지다가 여기서 정점을 찍어버리네요. 가장 클 때 얼마? 6. 그러면 이때 어떻게 된다? Q의 값은 바로 이 18, 3배니까 18이 된다까지 알 수 있겠고, 두 번째 보겠습니다. CP가 원의 접선일 때라고 나왔는데요. 그러면 이제 원에 접한다 이제 그려주실 거고요. 그러면 이 접하는 부분에서 여기 중심까지 뭡니까? 중심까지가 수직, 수직 이렇게 되겠죠.
아니,
수직.
네.
맞습니까?
네.
그렇죠. 그럼 접할 때 반지름이 얼마다?
6.
6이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얼마죠?
음, 네.
9죠. 9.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나옵니까? 3하고 2이기 때문에 여기가 수직이고, 그래서 이 빗변이기 때문에 3대 2잖아요. 3대 2. 그럼 여기는 루트 5가 나올 것이고 3 곱하니까 3 루트 5 이렇게 나오겠죠.
네. 네.
이해돼 안 돼요? 그러면 여기랑 아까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었다?
1대 3.
그러면 이 길이는 얼마가 된다?
어, 9루트 5.
근데 우리가 여기서 문제에서는 뭘 물어본다? PQ.
PQ.
그래서 PQ의 길이가 얼마가 나온다?
6루트 5.
6루트 5다. 그래서 6루트 5가 여기 쭉 나오게 됐습니다.
음,
18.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사실 기역 설명하는 게 가장 어려워서 기역이 가장 어렵고 니은 디귿은 닮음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
네.